안녕하세요, 코선생입니다. 여러분들, 테더맥스에서만 할 수 있는 페이백 백 퍼센트 깜짝 이벤트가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바로 비트비너스 가입하면 수수료가 영 퍼센트라는 건데요. 저는 테더맥스가 수수료 페이백 서비스를 국내 최초로 이십이 년 팔월 런칭한 초창기 때부터 여기에 써오고 있는데요. 요즘 들어 혜택이 더 많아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여기 쓰는 유저들이 일만 오천 명으로 늘어나고 주요 파트너사들과 공식 계약까지 체결하게 돼서 사월 중에는 유저들이 이용하기 편하게 테더맥스 어플까지 런칭 예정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처음 얘기로 돌아오자면 사월 십팔일까지 비트비너스의 테더맥스 코드로 가입하시면 이벤트 기간 안에 테더맥스에서 출금 신청하시면 페이백을 백 퍼센트 받으실 수 있다고 하는데요. 비회원은 백 불 이상일 때부터 출금이 가능하고요. 회원은 오십 불 이상일 때부터 출금 가능하다고 합니다. 테더맥스는 참 통도 크죠? 페이백 백 퍼센트 이벤트를 개최하다니. 비트비너스 쓰시는 유저분들 테더맥스 얼른 가입하셔야겠어요. 기간이 지나면 페이백 백 퍼센트는 받고 싶어도 못 받으니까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테더맥스는 공식 계약으로 페이백 서비스가 더 빨라졌는데요. 이제는 실시간으로 페이백 출금이 가능해졌습니다. 게다가 테더맥스에서 회원가입을 하시면 한 달 백육십오 불 이상 페이백 받으실 수 있고요. 내 페이백 순위에 따른 보상까지 받습니다. 이렇게 보상까지 주어지니까 요즘 정말 거래할 맛 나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이 모든 혜택들을 누리기 위해서는 테더맥스 계정을 만들어서 거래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메인 화면에서 마우스를 아래로 내리면 이렇게 제휴 거래소들이 보이실 거예요. 현재 테더맥스와 제휴를 맺은 거래소는 총 여섯 곳이 있는데요. 오케이엑스를 포함해서 비트비너스, 비트겟, 바이비트 등 국내에서도 유명한 거래소들과 공식 계약을 맺고 있어서 이 거래소들을 이용하면 모두 수수료 페이백 받으면서 거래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 중에서도 오케이엑스는 준비금이 증명된 거래소인데요. 오십사 퍼센트 페이백 혜택을 받으면서 선물 거래해보니 저도 너무 좋아서 계속 쓰고 있는 곳이에요. 일 인 평균 환급금도 사십육만 원으로 거래소 중에서도 평균 페이백 금액이 꽤 높은 편인데요. 지정가 영 점 영영구 퍼센트, 시장가 영 점 영이삼 퍼센트로 수수료에 대한 부담을 확실히 줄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OKX 거래소를 클릭해볼까요? 그럼 저와 같은 화면이 보이실 텐데요. 오케이엑스는 현재 가입자 마감률이 구십팔 퍼센트로 거의 백 퍼센트까지 가입자가 다 찼습니다. 테더맥스는 고객 관리 차원에서 가입자가 백 퍼센트로 차면 가입창을 한동안 닫아두거든요. 지금 유저들도 다양한 혜택과 이벤트 받으려고 테더맥스 많이 가입하고 있는데 OKX 쓰시는 분들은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 가입해 놓으시길 바랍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런 오케이엑스의 수수료 페이백 혜택은 브이아이피 투 정도의 수수료 혜택과 맞먹는데요. 거래소에서는 삼십 일 거래량 조건과 전일 거래량 조건이 맞아야 되는데 테더맥스는 그런 까다로운 조건 없이 가입만으로 이 모든 혜택을 누릴 수 있다는 게 대박인 거죠.
오케이엑스에 계정이 있으신 분들은 내 기존 회원입니다. 버튼을 누르셔서 테더맥스 계정을 만들어주시면 되고요. 오케이엑스에 계정이 없으신 분들은 아니오를 눌러서 계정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케이와이씨 인증하고 거래하고 환급 신청까지 하면 끝입니다. 페이백 신청은 이렇게 다시 메인 화면으로 돌아오셔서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거래소는 OKX 선택해 주시고 입력창에 방금 가입하신 계정 유아이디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와 같은 화면이 뜨실 텐데요. 여기에서 누적 페이백은 제가 지금까지 테더맥스에서 돌려받은 금액이고요. 남은 페이백이 제가 지금 환급 신청할 수 있는 페이백 금액이에요. 기본적으로 남은 페이백 금액이 백 불 이상 되면 환급 신청 버튼이 활성화되고요. 아래 유아이디 계정 연동하기 버튼을 눌러서 테더맥스 홈페이지 회원가입과 유아이디 연동까지 해주시면 오십 불 이상부터 페이백 받으실 수 있습니다. 현재 테더맥스에서는 다양한 거래소 대회와 이벤트도 개최하고 있는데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꼭 따라해 보셔서 거래소 수수료 페이백과 대회 우승 상금까지 노려보시길 바랄게요. 테더맥스는 든든한 파트너십과 기술력을 기반으로 신뢰가는 스타트업 플랫폼이니까요. 제한 없이 자유로운 실시간 페이백 받으면서 즐거운 선물거래 시간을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요 파트너사들과 공식 계약을 체결한 곳은 오직 테더맥스밖에 없으니까요. 테더맥스 코드로 거래소 가입하고 유아이디 연결해서 트레이딩 마음껏 즐기다 보면 왜 이제야 여기를 알게 됐는지 아쉬운 날도 분명 생기실 거예요. 그러니 주변 유저분들에게도 추천 많이 해주시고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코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